요한 공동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나는 그들을 위하여 빕니다. 나는 세상을 위하여 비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을 위하여 빕니다. 그들은 모두 아버지의 사람들입니다. 나의 것은 모두 아버지의 것이고 아버지의 것은 모두 나의 것입니다. 나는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으나 그들은 세상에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거룩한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그들과 함께 지내는 동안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들 가운데서는 한 사람도 잃지 않았습니다. 다만 멸망의 자식만 잃은 것은 성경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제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내가 세상에서 이, 이것을 아뢰는 것은 내 기쁨이 그들 속에 차고 넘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나는 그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는데 세상은 그들을 미워하였습니다. 그것은 내가 세상에 속하여 있지 않은 것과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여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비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는 것이 아니라 악한 자에게서 그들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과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진리로 그들을 거룩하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어떤 작가가 개와 고양이를 한 우리 안에 넣어봤다고 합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금세 잘 지냈다고 그래요. 이번에는 새와 돼지와 염소를 한 우리 안에 집어넣어봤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한 시간 정도 필요했지만 그래도 금방 잘 어울렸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장로교인과 감리교인과 침례교인을 한 우리에 모아봤다고 합니다. 아쉽게도 그들은 잘 지낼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 실험은 톰 소여의 모험으로 유명한 마크 트웨인이 지어낸 이야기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백 년 전에 지구로부터의 편지라는 책으로 기록된 풍자적 실험이지만 그저 십 년 전에 말했다고 해도 이질감이 없을 정도로 우리는 변함없이 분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등동물들은 사이좋게 지낼 수 있어도 고등동물들의 고등종교까지 가진 사람들은 그게 어려운가 봐요. 그래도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은 장로교도 침례교도 아닌 연합교회 교인으로서 기왕이면 주 안에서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려고 애쓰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십육 년 전 제가 서울에서 섬기던 한 교회 목사님이 갑자기 암으로 돌아가셨어요. 목사님 장례를 치르고 난 어느 주일 예배를 마치고 당시 저희 부교역자들은 헛헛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어서 각자 사무실에서 망연자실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고민을 할 때가 아니었어요. 갑작스러운 상황에 멍하니 생각이 멈춰있던 날이었습니다. 그러다 누군가가 한 시간쯤 거리에 공기 좋고 맛 좋은 음식점이 있는데 거기 밥 먹으러 가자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 여러분은 그거 아셨습니까? 뭔가 막막하고 어찌할 수 없을 때 서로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밥 먹으러 가는 것만큼 좋은 게 없다는 걸 저는 그때 알았습니다. 맛있게 먹고 나서 그 식당의 뒤뜰에 마련된 모닥불 주위로 둘러앉아서 천천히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그동안 사이가 좋지 않았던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성과를 좀 내야 되고 서로 이겨야 하다 보니까 과열돼 있던 그런 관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모든 것들이 부질없어져 버렸습니다. 우린 무엇 때문에 그렇게 싸웠을까? 서로 미안하다고 용서를 빌고 다독이는 사이에 눈물도 흘리다가 이내 웃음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누군가가 한마디 말로 정리했습니다. 부잣집 자식들은 장례 끝나면 싸운다던데 우리는 가져갈 게 없어서 웃으며 헤어지나 보다. 오늘은 주님의 승천을 기리는 부활절 마지막 주일 예배로 모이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따르면 이천 년 전 예수의 제자들은 부활하시고 마침내 하늘로 올라가시는 예수께 경배하고 크게 기뻐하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날마다 성전에서 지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일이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나타난 성령 강림 사건을 기념하는 성령 강림절을 맞이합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시고 성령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그 사이를 통상 열흘간이라고 봅니다. 그 열흘간 제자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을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성서의 기록대로 그 사이에 예수의 제자들은 날마다 모여서 예배했을 것입니다. 떡을 떼며 크게 기뻐하였을 것입니다. 마치 십육 년 전 저와 제 동료 목회자들이 담소를 나눴던 것처럼 과거를 회상하기도 하고 울고 웃기도 했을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나눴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은 예수의 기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요한복음서 삼 장부터 십칠 장까지는 이 공관복음서에는 전혀 나오지 않는 요한만의 독특한 메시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오늘 본문이 그 마지막 대목이에요. 여러분, 성서에는 예수님께서 남기신 기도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한 가지가 우리가 매 주일마다 고백하기 때문에 잘 아실 거예요. 바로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가 오늘 본문이에요. 성서학자들은 이 예수의 기도를 요한 공동체의 주기도문이라고 합니다. 이 기도를 마치시고 예수께서는 배신한 제자로 인해 잡히시게 됩니다. 그리고 십자가와 부활, 승천의 과정을 겪게 되세요. 그러니까 이 기도야말로 예수님의 유언과 같은 기도요, 사랑하는 제자들을 하나님께 잘 부탁드린다는 중보 기도로서 우리가 소중히 간직해야 될 귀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거듭 반복되는 어휘가 한 가지 있습니다. 혹시 기억나는 단어가 있으십니까? 바로 세상, 코스모스라는 말이 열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으나 그들은 세상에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제자들을 남기고 아버지 곁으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여실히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세상이 제자들을 미워한다고 고백하십니다. 그 이유는 예수께서 세상에 속해 있지 않은 것과 같이 그들 제자들도 세상에 속하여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세상과의 관계 맺기는 오늘 우리의 과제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예수의 기도는 남겨진 자들을 위한 중보기도예요. 당신은 떠나시지만 세상에 남겨진 이들을 하나님께 의탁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심으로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역사가 시작되었고, 이제 그 아들 예수는 다시 세상을 떠나 승천하심으로 뒷일은 남겨진 자들의 몫이 되었습니다.
남겨진 이들은 공교롭게도 오늘 우리와 같이 이 거친 세상에 살아야 하지만 세상에는 속하지 않은 그런 자들이, 세상에 속하여 있지 않다는 이유만으로 그들은 세상에 미움을 받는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미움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미움받을 짓을 해서 미움받는 경우입니다. 헛된 공상에 빠져서 집문서, 차문서 다 갖다 바치고 세상으로부터 탈출해서 자신들만의 왕국, 자신들만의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그런 사람들이 평범할 때는 티가 안 나더니 대재앙이 다가온 작년에 그들이 얼마나 세상에 해를 끼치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사회를 무너뜨리는 그러한 모습을 온 세상이 다 알게 됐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경우는 이런 미움이 아닙니다. 두 번째 미움이, 세상은 적절한 수준의 타협을 원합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들이 그들과 같이 적당히 범죄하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런 경우에 미움받기 십상이죠. 미움과 관련하여 한 가지 개인적인 간증이 있습니다. 저는 고등학생 때 별명이 노목사였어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지금도 노목사예요. 자기가 좋아해서 파고드는 일을 직업으로 갖게 되는 사람을 일컬어서 요즘 말로 덕업일치라고 하는데, 저는 별명을 직업으로 갖게 돼서 별업일치를 이루었습니다. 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지금 생각하면 그야말로 잘 알지도 못하면서 많은 친구들을 상담해주고 기도해줬어요. 그런데 그 학창시절이라는 것이 누군가의 인정이 참으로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도 잘 보이고 싶었습니다. 뭔가 꽉 막힌 느낌을 주고 싶지 않아서 쿨한 친구들하고 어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복음성가 대신 대중가요의 가사를 나눠서 외우면서 뭔가 다른 우리만의 세상을 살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당시 저는 누구와도 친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선택을 강요하는 거예요. 제가 누군가를 미워하길 바라고 한쪽 편을 들기를 바랬습니다. 제가 뒤늦게 친해진 친구들이 앞서서 제가 기도해줬던 친구들을 괴롭힙니다. 저는 미움받고 싶지 않았지만 결국 미움받을 용기를 내기로 했습니다. 변변찮은 관계들을 청산하고 다시 노목사로 돌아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문제는 관계의 문제에서 시작된다고 합니다. 남들의 시선에 어떠어떠한 사람 이상으로 평가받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 문제가 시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서는 분명히 말합니다. 세상에 존재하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것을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귀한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세상에서 부르셨고 돌아갈 수 없는 세례의 강을 건너게 하셨고 옛사람을 벗고 새사람을 입게 하셔서 이제는 세상에 속하지 않게 하셨음을 기억하시고 빛과 소금되어 살아가시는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과 그리스도인의 관계에 대해서 이 시대의 가장 적절한 응답으로 프랑스 신학자 자크 엘륄의 메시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크 엘륄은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이라는 책에서 성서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에 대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데, 먼저 그는 세상에 있고 또 세상에 머물러야 한다는 것이다. 세상에 있지만 먼저 세상에 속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세상에 종속되어 있지 않음을 분명히 해야 된다고 그는 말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세상을 변화시켜야 하는 빛과 소금과 같은 존재로 살아가야 된다고 엘륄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는 말에 너무 심취할 수 있어요. 세상과 구별된 그리스도인, 얼마나 멋집니까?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 무엇을 하겠습니까? 여기에 우리 예수님께서 남기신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남겨둔 제자들을 뒤로 하고 오늘 본문의 예수께서는 세 가지 제목으로 중보기도를 하고 계시는데요. 첫째는 그들이 하나 되게 하소서. 둘째는 악으로부터 지켜주소서. 셋째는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소서. 이러한 세 가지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데, 여러분, 그 기도의 전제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제자들이 세상에 있다는 거예요. 세상과 구별된 그리스도인이라는 영광스러운 칭호가 쓰임받기 위해서는 먼저 그 제자들이 세상에 있어야 된다라는 전제가 우선시돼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죄악시 여기고 그들과 거리를 둠으로써 우리의 존재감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하나님께 특별한 중보 기도까지 드리시면서 제자들을 남기셨어요. 오늘 본문 이후에 보면 이 제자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 듣게 될 이들을 위해서까지 그 대상을 확장시키십니다. 그 대상이 누굽니까? 바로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요, 이천 년 역사를 이어져 내려온 그리스도교 역사의 주인공들이요, 오늘 우리들이. 예수께서 부르신 이들을 제자라고 한다면 예수께서 보내신 이들을 사도라고 합니다. 우리는 매주일 예배 때마다 제자로 부름받고 사도로 파송되는 거예요. 사도라는 존재는 세상이 없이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농부가 논이 없고 어부가 물이 없이 직업이 성립이 안 되는 것처럼 사도는 세상에 있어야 하는 존재. 품 안의 제자로 삼 년 동안 있다가 이제 세상으로 나가야 하는 그들이 사도로서 사명 감당 잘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그들이 하나 되게 하시고 보호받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옵소서. 이 귀한 주님의 기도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응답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말씀 십삼 장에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이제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내가 세상에서 이것을 아뢰는 것은 내 기쁨이 그들 속에 차고 넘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번 주를 마지막으로 기쁨의 오십 일 축제를 마무리합니다. 눈에 보이는 어떤 유형의 잔치자리는 만들 수 없었지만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더욱 성숙하고 자발적인 기쁨의 잔치들을 누리셨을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종국적인 관심사는 우리의 기쁨입니다. 우리가 스승의 부재로 낭망하고 지치고 쓰러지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승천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새 소망을 느끼고 기쁨을 느껴서 한 마음 한 뜻으로 한 장소에 모이고 날마다 떡을 떼며 예수님 이야기를 나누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공교롭게도 오늘 우리는 한 장소에 다시 모이게 되었습니다. 오랜 세월 가정예배로 수고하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저는 지난 일 년간의 사태를 바라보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이 애벌레가 나비가 되게 하는 그 중간 과정으로서 고치의 시기를 보내게 하셨구나 생각했습니다. 애벌레에게는 손톱만한 나뭇가지도 장애물이에요. 그걸 넘기 위해서 온 신체를 다 활용해야 되고 온갖 지혜를 다 짜내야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노력이 결실을 맺어서 어느새 고치가 되고 고치가 찢기는 날에는 하늘을 훨훨 날아다니는 그런 나비가 되는 순간이 옵니다. 나비에게 나뭇가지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쉽고 가벼운 거죠. 이것이 사도의 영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기도 제목과 같이 세상에 있되 세상에 속하지 않으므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귀한 사도의 사명을 진리로 거룩하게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